내 손에 총이 있단 말이야? 왜 나한테 이걸? 아, 알겠어. 타겟을 정확히 맞추는 거야. 좋아, 정확히 맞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아. 우와, 여기서 선물이 나오네. 정말 멋진데? 저기 비켜봐. 무기는 내가 다룰 줄 알아. 명사수가 내 별명이야. 이런. 봐, 내가 말했잖아. 아주 잘 쐈어. 친구야, 여기 내 선물이야. 커다란 키캣. 저기 비켜봐. 어떻게 하는지 지금 내가 보여줄게. 아주 잘 쐈어. 특별한 것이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야. 오, 하늘에서 키캣이 떨어진다. 우리도 마찬가지야. 여긴 어디지? 챌린지에 온 곳이 분명히 보여. 멋진데? 이렇게 작은 딸기야? 이걸로 뭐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하지만 내 걸로 뭘 해야 하는지는 알겠어. 잘 봐. 딸기가 먹으라고 하고 있어. 어, 너희들 내 걸 좀 봐. 이게 진짜 딸기야. 엄청난 사이즈야. 어, 모든 게 내가 좋아하는 거야. 조용히 쿠엔틴. 어쩌면 이건 전혀 딸기가 아닐지도 몰라. 자, 무슨 먼지 같아. 먹어봐야겠어. 맛은 아주 좋아. 에휴, 너무 아쉽네. 작아서. 이제 내 차례야. 먹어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나에겐 나이프와 포크가 필요해. 이렇게. 좋아. 그리고 휘핑크림. 이게 없으면 안 되겠지? 아주 환상적인 조합이야. 딸기와 크림, 내가 좋아하는 거지. 이것보다 맛있는 것은 먹어보지 못했어. 우와, 모니카, 이것 봐. 릴리가 자신의 딸기를 어떻게 먹는지. 그래, 부러워할 필요 없어. 어? 작은 고장이 난 것 같은데? 릴리, 네가 포크를 망가뜨렸어. 어디서 저런 힘이 나오는 거야? 그래, 말 그만하고 일이나 하자. 좋아, 난 준비됐어. 이리 와, 내 딸기야. 정말 맛있어 보인다. 냄새도 좋고 너무 마음에 들어. 난 정말 운이 좋아. 너를 만나서. 너무 맛있어서 멈추고 싶지 않은데? 너도 나를 버리지 않기를 바래. 가장 멋진 꿈을 꾸는 것 같아. 우리가 함께해서 너무 좋아. 넌 그냥 생각해봐. 너도 내가 마음에 들 거라고 믿어. 너도 먹어볼래?
어? 여긴 어디야? 잠깐만. 너에게 방해가 될까 봐. 걱정하지 마, 쿠엔틴. 우리가 네 딸기를 처리했어. 이게 뭐야? 뭐가 있지? 닭다리 하나? 나도 하나뿐이야. 하지만 전혀 불만이 없어. 그래, 나도 전혀 불만이 없어. 이 커다란 닭다리를 좀 봐. 정말 크기가 장난이 아니네. 시작해보니까 넌 분명히 빨리 먹을 거야. 분명히 그렇겠지. 어? 어, 내가 뭔가 발견했어. 이것 봐. 여기 아주 맵다는 표시가 작게 숨겨져 있어. 그렇다면 우리의 닭다리도 그렇게 맵다는 건데. 좋아. 이제 그렇게 실망스럽지 않아. 나에게 이렇게 작은 닭다리를 준 것에 대해서 먹어봐야지. 조심해야겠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아니야. 너무 매워. 불난다. 도와줘. 모니카, 너무 불쌍해. 넌 어때? 좋아, 괜찮아. 좋아, 쿠엔틴. 이제 네 차례야. 어, 먹고 싶지 않은데. 좋아, 그래도 먹어볼게. 아직은 참을만해. 오히려 맛있는데? 그래. 아마도 나에게는 일반 닭다리가 주어진 것 같아. 일반 닭다리? 이건 불공평해. 그럴 리가 없는데? 맛있다. 오, 아니야. 아, 내가 실수했나 봐. 오, 어, 닭다리가 매웠던 것 같아. 불이 나고 있어. 얘를 도와줘야겠어. 릴리, 너 뭘 보고 있어? 도움이 필요해. 어떻게 하지? 하기와기? 아니야, 끔찍해. 나 좀 도와줘, 제발. 어, 쿠엔틴, 미안해. 정신이 없어서 그래. 찾았어. 어, 모니카 멈춰. 이제 필요 없어. 안 돼. 게다가 이렇게 정확하지도 않아. 끝났어. 난 이제 다 젖었다고. 고마워. 모니카, 조금 늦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한 거야. 좋아. 중요한 것은 다 괜찮다는 거잖아. 괜찮다고? 그렇게 생각해? 어, 릴리, 난 네가 전혀 부럽지 않다. 그래, 나도 부럽지 않아. 제발, 난 이걸 먹고 싶지 않아. 넌 먹어야 해. 한 입은 엄마를 위해, 한 입은 아빠를 위해. 어서. 좋아, 네 말이 맞아. 난 다 괜찮을 거야. 이건 왜 이렇게 큰 거야? 그리고 충분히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 어쩌면 이게 전혀 맵지 않을지도 몰라. 그렇게 기대해 볼 거야. 혹시 나 혼자 운이 좋을지도 모르지. 확인해 봐야겠어.
어쨌든 이걸 먹어야 하잖아. 그렇지? 음, 얘들아, 이건 맛있는데? 아주 맛있어. 그리고 전혀 맵지도 않아. 어쩌면 정말 릴리가 미각을 잃어버린 게 아닐까? 아니야, 난 이 아주 좋은 냄새와 끝내주는 닭다리의 맛을 제대로 느끼고 있어. 정말 좋다고. 어? 어, 무슨 일이지? 도와줘. 난 날아가고 있어. 우주로 날아가고 있다고. 도와줘, 얘들아. 정말 좋은 저녁이야. 그렇지? 어, 맞아. 어, 저기 봐. 어, 별이 떨어지는 건가? 소원을 빌어야겠어. 이런, 이렇게 조그만 와플이야. 이건 거의 보이지도 않아. 내 건 큰 거야. 그리고 아마도 맛있을 거야. 이번에는 내 라운드야. 이것 좀 봐. 엄청나게 커. 우와, 모니카, 너 정말 운이 좋다. 이제 먹을 시간이야. 좋아, 릴리. 시작하지 않을래? 그래, 얘들아. 내가 지금 시간 끌지 않을게. 하지만 겨우 와플 하나야. 이상하네. 휘핑크림이 매우 필요해. 이걸 와플에 뿌리고 이렇게. 그럼 다른 말이지. 이제 먹어야겠어. 음, 이 맛이야. 난 이 맛이 너무 좋아. 에, 릴리, 너 뭐야? 너 무슨 일이야? 난 그냥 너무 행복해서 하늘을 나는 것 같았어. 이제 땅으로 돌아왔어. 그렇다면 이제 내가 먹어볼 차례네. 릴리 말이 맞았어. 이 와플은 그냥 먹으면 안 돼. 난 산딸기를 추가할 거야.
Oh.
냄새가 정말 좋다. 의사가 권한 거야? 쿠엔틴, 나에게 산딸기 몇 개 나눠주지 않을래? 아니면 조금이라도. 아니면 내가 좀 많이 가져갈게. 에, 릴리, 너 뭐 하는 거야? 이건 내 거잖아. 그래, 알았어. 이것 봐. 제자리에 돌려놓을게. 그래, 아주 좋아. 내 와플이야. 음, 너무 좋아. 정말 환상적인 맛이야. 기쁨을 감출 수가 없어. 이걸 모두 지금 다 먹고 싶어. 내가 이걸 다 먹은 것 같아. 모니카, 이제 네 차례. 그래, 맞아. 나에겐 커다란 와플이 주어졌어. 무엇과 같이 이걸 먹어야 하지? 알겠어. 꿀이랑 먹는 거야. 꿀을 모두 여기 부어야지. 하나도 놓치면 안 돼. 아주 맛있을 거야.
어, 그래, 정말 맛있어 보여. 어? 이게 뭐야? 내 손이 붙은 거야? 이런, 떨어지지 않아. 으아, 됐어. 자, 이제 우리가 만났어. 음, 정말 맛있어 보이네. 정말 부드럽고 가벼워. 그리고 꿀도 정말 맛있고. 제대로 필요한 거야. 너무 마음에 들어. 어? 손이 입에 붙었잖아. 어, 모니카, 너 정말 이게 뭐야? 네 모습을 좀 봐. 제발 나를 비웃지 마. 어, 아파. 오히려 더 예뻐 보이는데? 조용히 해. 마음에 든다고? 어때? 정말 마음에 들어? 어떻게 되는지 이제 알게 될걸? 이게 뭐야? 이건 해피밀이라고 하는 거야. 난 중간 사이즈야. 난 정말 운이 좋아. 이 상자를 봐. 평생 먹어도 충분하겠어. 좋아, 릴리. 네가 시작해. 이런, 왜 나는 또 운이 없는 거야? 좋아, 미니 해피밀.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지금 보자. 자, 이건 아주 작은 감자튀김이네. 정말 예쁘다. 음, 나쁘지 않아. 어, 이것 봐. 포장지만 남았어. 지저분해. 좋아, 안에 또 뭐가 있지? 우와, 이건 햄버거네. 정말 맛있어 보인다. 감자튀김을 이어서 이리 들어와. 맛있는 녀석, 나쁘지 않아. 장난감은 어디 있지? 우와, 여기 있네. 이건 작고 귀여운 팝핏이야. 이걸 가지고 놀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하나, 둘. 음, 실제로는 너무 재미없어. 좋아, 퀸틴, 이제 네 차례야. 난 준비됐어. 자, 어디 보자. 그래, 이건 감자튀김과 햄버거야. 두 가지 모두 냄새가 끝내준다. 먹어봐야지. 음, 이 맛이야. 난 이 맛을 알고 있지. 여기 장난감이네. 보통 사이즈의 팝핏이야. 이것이 구멍 날 때까지 누를 수 있겠어. 어? 정말 구멍이 난 것 같네. 이렇게 됐어. 그래, 맞아. 조금만 덜 열정적으로 해, 퀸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난 걱정하지 않아. 자, 모니카, 네 커다란 상자를 열어봐. 그래, 그럴게. 나도 참을 수가 없어. 자, 어서. 얘들아, 여길 봐. 정말 대단하지 않아?
일 년을 먹을 수 있는 햄버거와 감자튀김이야. 이런, 또 모니카는 운이 좋아. 오, 무슨 일이야? 나도 모르겠어. 모니카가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 쿠엔틴, 난 두려워. 난 너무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 너희들은 보기만 해. 이렇게 많은 햄버거와 감자튀김이 나에게 있어. 너에게 그렇게 많으면 우리도 좀 나눠줄래? 그럴 수도 아닐 수도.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 음, 맛있네. 어, 모니카, 조금만 나눠줘. 와, 이것 봐. 엄청나게 큰 팝핏이야. 멋지지? 어서 이걸 눌러보고 싶어. 모니카, 우리가 가까이 왔어. 제발 나눠줘. 얘들아, 너희들 무슨 일이야? 어, 뭔가 빨리 생각해내야겠어. 계획이 있지? 자, 받아. 이리저 쿠엔틴, 모니카가 나에게 줬어. 아니야, 나에게 줬어. 손 치워. 그래, <laughs> 아주 좋아. 너희들이 거기서 결정하고 있어. 얘들아, 난 차분히 맛있는 감자튀김을 먹고 있을게. 누구나 햄버거와 감자튀김을 좋아하죠. 재미있는 챌린지처럼 지루해하지 마세요. Multi Do에서 곧 다시 만나자고요. 안녕.